네가 그렇게 몬헌을 잘해? 집회구역으로 따라와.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입니다. 사월 이십일일자로 제 대검 세팅이 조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맘스터치가 나와갖고 파괴왕 세팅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 파괴왕 세팅하는 방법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 대검 세팅 한번 보실게요. 자, 기존에 있던 거와 별로 차이 나는 건 없습니다. 다만 하나 차이가 난다면은 기절내성 이를 조금 붙이고 가서 약간 기절 시간을 단축했다는 거, 그 정도 뿐이고요. 기존에 있던 세팅 비슷하게 가져갔어요. 자, 기존에 다마스크 메일에 있던 집중을 데스기어 파워스트 베타로 가져오면서, 자, 맘 가이라 메일 같은 경우에는 알파를 끼셔도 요거 통격주를 다른 데다 박으면은 어차피 상관이 없으니까는요. 이렇게 베타를 끼시든지 알파를 끼시든지는 상관없어요. 장식주가 있는 분들이라면, 초심주가 부족한 분들이라면은 알파를 끼시는 게 맞겠죠. 야, 이렇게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뭐 똑같고요. 강타 복장은 그냥 맞춰놓은 거고, 제가 강타 복장을 입기 위해서 그냥 맞춰놓은 똑같은 세팅이고요. 자, 파괴왕 세팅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형님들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이게 맘스터치 전용 세팅인데 한번 보실게요. 파괴왕 세팅 어떻게 가져갔나? 자, 나와서 장식주가 좀 있을 거예요. 네, 장식주 압박이 좀 있어요. 왜냐면 공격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그냥 딜을 더 받고 싶어서 공격주를 가져갈 뿐이지, 이런 식으로 체력주를 받고 나머지 뭐 내화주 같은 걸로 이렇게 채워 넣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 보거든요. 오히려 더 클리어 하시는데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맘스터치 사 페이지, 삼 페이지 때 불 내뱉잖아요. 브레스 까니까 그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 전혀 상관없어요. 어차피 파괴왕만 삼 레벨을 찍고 가면은 오, 충분히 클리어 하시는데 문제가 없다고 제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 요 버프 세팅인데, 요거 뭐냐면은 이제 빨리 먹는 세팅이에요. 빨리 먹는 세팅. 처음에 사람들 들어와서 버프 막 줄 때 있잖아요. 그것처럼 해놓은 세팅인데 요렇게 맞춰놓고 버섯별로. 자, 버섯은 어떻게 갖추냐면 니트로 버섯, 도깨비 니트로 버섯, 마비 버섯, 독강대 버섯, 만드라고라, 괴력씨앗, 인내씨앗 요렇게 맞춰주고, 자, 생명의 가루는 이렇게 귀인의 가루, 경화의 가루 이렇게 두 개 뿌려주시면은 거의 풀 버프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먹어주시면 우리 팀한테 전부 다 들어가겠죠?
자, 안 없어지는 이유는 훈련장이기 때문에 안 없어지는 거고요. 자, 이렇게 다 먹어주시면 됩니다. 딱 시작할 때 다 먹어주시면 빨리 먹어요, 얘가. 자, 딱히 이렇게 아이템 세팅을 하지 않으셔도 광역화, 빨리 먹기, 아이템 사용 강화, 버섯 애호가, 만족감 요렇게 다섯 가지 스킬만 어떻게든 충족을 해주시면은 요 세팅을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제 맘스터치가 한창 유행하고 있어서 가져가는 세팅은 요거 강타복장 세팅, 기절내성 들어간 세팅하고 파괴왕 세팅, 이거 두 개밖에는 없어요. 자, 이제 나는 중격주가 없다. 응? 야, 중격주 그거 나오냐? 나는 있지도 않아 그거. 딱 이러시는 분들 있죠? 그러는 분들을 위해서 세팅을 안 만들어 놨을 리가 없잖아요. 자, 중격주가 없는 분들 위해서 제가 세팅을 만들어 놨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자, 약특 집중 장인 파괴왕까지 가져간 세팅이에요, 형님들. 자, 세팅이 어떻게 되냐? 자, 요렇게 가져갔어요. 간킨 세팅. 근데 요거는 통격주는 하나 있어야 돼요, 형님들. 통격주 없는 분들은 그냥 끼지 마세요. 통격주 많이 상관없으니까는 맘스터치 잡는 데는 통격주 없는 분들은 그냥 끼지 마세요. 어차피 파괴왕만 달려있으면 됩니다, 형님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딜이 상당히 나와요, 생각보다. 회심률은 마이너스 십오일 거예요, 아마 커스텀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근데 회심률은 좀 덜한데 어차피 파괴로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맘스터치 잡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딜은 얼마 안 나오겠죠, 당연히. 자, 형님들, 요게 파괴왕 세팅 말고 이제 대검 일반적으로 고룡 잡으러 갈 때 초심주가 없어도 우리 초회심을 이 렙 찾아갈 수 있잖아요. 슈퍼회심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팅을 한번 해봤어요, 저렙분들. 자, 집중의 호석을 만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서 가져가시면 되고, 만약에 집중의 호석을 못 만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는 장인의 호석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장인의 호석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냥 장인의 호석 바꾸고 신발을 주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신발을 주라 A로 가져가시면 돼요. 자, 어디 갔냐? 주라 A로 가져가시면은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장인은 일 렙이 올라가겠죠? 이게 훨씬 좋은 세팅이에요, 형님들. 자, 통격주가 없는 걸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카이저암 베타를 가져갈 수밖에 없었어요. 물론 통격주가 있는 분들은 또 세팅이 바꿔지면 돼요. 통격주가 있는 분들은 세팅이 어떻게 바뀌냐? 다마스크 코일을 뺄 수가 있어요. 자, 통격주가 있는 분들은 여기 카이저암을 빼버리고 집중으로 다마스크 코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공격 쪽이나 간파 쪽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팅이 어떻게 되냐?
자, 이런 식으로 공격 쪽이나 간파 쪽으로 충분히 바꿀 수가 있어요. 대신에 통격주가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약점 특효 삼 렙하고 집중 삼 렙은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당연히 무격주가 있는 분들은 들어가야겠고, 무격주가 없는 분들은 안 끼셔도 용열기관식이 네르기간테 대검보다 강력합니다. 조금 더 세요. 대신에 회심률은 떨어지겠죠? 역회심이 나올 겁니다. 백 퍼센트. 자, 딜은 비슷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무격주가 들어갔을 때 세팅이 달라진다. 그리고 용속성이 붙어있다. 용복력 대가 붙어있다. 그리고 회심률이 조금 더 올라간다. 그래서 저는 아예 헌터 랭크가 오십 미만인 분들은 항상 네르기간테 대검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로켓 대검 세팅을 해도 세팅이 정확하게 다 나오질 않으니까. 자, 형님들 장비 세팅은 이상이고요. 제가 다음 주에 아니면은 제 장비가 또 바뀌는 대로 이렇게 개정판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장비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